가장 든든한 빽. 세상에는 많은 빽이 있네. 안 되는 일도 빽으로 되네. 빽 없는 사람은 세상에서 참으로 불편하네. 병원에서 의사를 알아도 시간을 절약하고 편함을 누릴 수 있네. 우리에게는 세상 빽보다 더 큰 빽이 있네. 가장 든든한 빽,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빽, 예수님의 빽, 영생의 길을 예비하셨네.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사탄 앞에서도 당당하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우리 영혼을 지키시네. 여호와께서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